제주부동산 전문 황금복대지 오수정입니다. 한경면 판포리 먼바다뷰 도로접한 농사용 투자용 계획관리지역 토지 매매 매물 소개합니다. 제주도 서부 한경면 판포리에 위치한 해당 토지는 제주 영어교육도시 차량 22분 거리에 있고 일주서로 인접해 있어 차량 이동 용이합니다. 면적은 1650제곱미터로 평으로 환산하게 되면 약 499평이고 평당가와 매매가격은 영상 제목 더보기 클릭하시면 매물 상세 정보에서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지목은 전이고 용도지역은 계획관리지역으로 건폐율 40%, 용적률 80%입니다. 기반시설은 전기 상수도 들어와 있습니다. 상수도인 경우 반경 75mm, 100m 떨어진 지점에 인입되어 있고 오수관인 경우 하수도 처리외 구역으로 자체 침투, 개인 오수처리 시설로 단독주택, 일정 규모 이하의 근린생활시설 건축 가능합니다. 그리고 농수 들어와 있습니다. 도로는 아스콘도로 도로폭 약 4m 현황상 접해 있고 지적상 국유지와 사도 연접도로 접해 있습니다. 지역 높이 평지이고 지형 형상 부정형입니다. 현재 전으로 이용 중에 있고 콜라비 재배 중입니다. 해당 토지는 지적상 표기 안된 묘적개 없는 묘일기 있습니다. 매매가 과소평가된 매물로 이장 등 해결된다면 향후 장기 투자용으로 토지 가치 상승 여력 있습니다. 판포포구 먼바다뷰 조망 가능하고 일주서로 인접해 있어 차량 이동 용이합니다. 해당 토지 기준 반경 200m 내 점차 주택, 단독 펜션 등 들어서는 추세입니다. 장기 투자용으로 추천드립니다.
위치 살펴보면 해거름 마을공원 도보 15분 거리에 있고 판포포구, 판포리 사무소, 어울림마당 차량 4분 거리에 있습니다. 제주 영어교육도시 차량 22분 거리에 있고 제주공항 37km 떨어져 있어 차량으로 45분 소요됩니다. 지금까지 한경면 판포리 계획관리지역 토지매매 매물 소개드렸습니다. 감사합니다.